AMD CPU 특가 소식. 이번 알리발 초이스데이에서 AMD CPU를 저렴하게 구매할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먼저 AMD Ryzen 5 9600X는 6코어 12thread의 5.4GHz의 속도를 자랑하며 Zen 5 통합 그래픽까지 탑재된 게임용 CPU입니다. 할인 코드와 네이버페이 머니카드를 활용하면 130.37달러라는 놀라운 가격에 구매 가능하죠. 다음으로 AMD Ryzen 7 9700X는 8코어 16thread 5.5GHz의 성능을 제공하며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적용하면 205.61달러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고성능 gaming과 작업용으로 딱인 제품이죠. 한편 AMD Ryzen 7 9800X3D는 무려 96메가의 L3 캐시와 3D V 캐시 기술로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며 할인 후 424.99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. 비슷한 라인업인 Ryzen 7 7800X3D도 주목할 만한데 이 제품은 할인 적용 시 266.99달러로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합니다. 더 저렴한 옵션을 찾으신다면 Ryzen 7 5700X는 85.03달러라는 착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고 Ryzen 5 5600은 단돈 65.28달러로 가성비 끝판왕입니다. 통합 그래픽이 필요한 분들께는 Ryzen 5 5600G를 추천합니다. 네이버페이 머니카드 사용 시 95.90달러로 구매 가능하니 놓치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신제품 Ryzen 5 8600G 최신 AM5 소켓 기반으로 쿨러 없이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며 할인 후 123.99달러라는 합리적인 가격입니다. 이렇게 다양한 AMD CPU를 특가로 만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으니 장바구니에 담고 바로 결제하세요. 지갑은 가벼워도 성능은 묵직하게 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이번 특가를 놓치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